아, 마지막 생강 프리즘.
자, 일단은 메크 가겠습니다.
메크 간다고요, 형님? 메크 너프 먹었는데, 형님.
예, 너프는 최고의 버프입니다.
아, 너프는 최고의 버프다. 아, 조금 궁금하긴 했습니다, 형님.
예. 자, 일단은 예, 그러고 아예 팔지 말고
네. 오케이, 오케이. 골드. 어?
1, 3 돌리세요. 2번 묶겠습니다.
정상을 노려라. 이게 또 이제 고점을 노려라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형님?
예. 맞습니다.
와, 개센데 맞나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썬파 저기 캐넨 박으시고
열매 누구 줄까요?
캐넨 주겠습니다. 로켓손.
로소니 형님? 그냥 카타도 아니고 과출 카타거든요. 초반부터 세버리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겜빗을 탔을 때 담길 걱정이 없습니다.
아, 담길 극증이 없다.
예, 5레벨 간 다음에 겜비 바로 올릴 겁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왜요?
와, 이거 가점사 했으면 2개 잡았네. 와, 씨.
아, 이거 어떻게 잡아요, 형님? 이기면 더 좋나요, 형님? 로켓손 바로 어땠나요, 형님?
예. 우리 지금 피 아껴야 됩니다. 예, 후라이팬, 후라이팬.
예. 벨트?
신드라 하나 올릴게요.
차라리 마법사 올릴까요?
아, 예, 예.
예예. 와, 뚫려버리네 이게. 와, 인피거와 칼리스타여가지고 형님.
아, 괜찮지.
네. 이거 오히려 말파이트 안 붙어서 또 이자 받았고요.
자, 보자. 좋다. 루시안 바이 집으시고,
루시안 바이 집으면서.
응? 코부코 집으시고, 시비르랑 저거 버리겠습니다.
네.
코부코 올리고, 말파이트 대신에 신드라 올리면서 헤비급 바로 만들고.
네.
근데 아트록스 이 자식 어디 갔지 이거?
그러게요, 여러분. 아트록스 이번 판 한 번도 안 나왔나요? 여기가 그래도 약해가지고 우리가 이겨줄 수 있겠는데요, 형님.
아, 예, 예.
로켓손 잘 땡기고.
그리고 이제 다 땡기는 거 땡기는 거고 체력도 많죠.
네, 체력도 많고 이거 쉴드 생겨서 계속 와, 다 땡겨서 다 잡으면 돼, 형님. 오, 와, 다리우스 두 마리.
아트록스.
아트록스 나왔고.
신드라 대신에 다리우스, 바이 대신에 아트록스.
바이 대신 아트록스. 갑바 정도 딱 넣으면 이기나요, 형님?
예, 예. 근데 이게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에이, 이거 데리우스가 지금 딜 개 잘해주는데, 형님? 바로 이제 다리우스 아파가지고
와, 니는 이제 대리 아니다. 과장 진급이다.
데리우스가 캐넨 궁 한 번 더 쓰면 아, 졌다 이러면 어떻게 하죠, 이자?
신드라 파이스.
신드라를 팔아버리면서 3번을 아, 꼬꼬마거인 바로 묶어주면서.
그러니까 돌리지도 마세요. 3번 무세요, 빨리. 예, 바로 꽃이 뗄게요, 그냥.
아, 네네.
자, 레벨업 눌러주시고, 룰루 코그모로 해갖고,
레벨업 눌러주고 꼴기모로 방막각을.
다음 턴에 리롤 치가지고 겜빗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4-5에 보상 받아야죠.
아, 4-5에 받기 위해서. <laughs> 와, 케넨이 약간 상대 확실한 딜러 없으면 그냥 깡패인데요, 형님?
걔네 보여주나? 이기는데요. 와, 좋다. 신드라 다시 나왔고, 자, 이제 롤 한번 쳐서
잔나.
그렇지, 여기까지. 자, 코그모 내리고 루시안 대신 바이.
고구마 내리고 루시안 대신.
아, 그냥 캐넨 버리자. 그 버리 있어 그냥.
예, 알겠습니다, 형님.
자, 버리고 저거 헤비급 저기 전부 다, 예, 바이한테 저 영증 저 매기시고.
열매까지 주면서.
예, 부식이 또 뽑으면 또 그 나중에 그거 잘 나오죠, 메카.
아, 맞죠, 형님. 그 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
예, 루시안 페어도 집어놔야 됩니다.
네. 네. 뭐 먹죠?
자, 그리고 템은 일단 지팡이 먹게.
지팡이로 아트록스
예. 일단 이온 박으시고.
이온 박아주면서.
예, 그거 몹 그 설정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메카로. 아니, 그거 있잖아요.
아, 팀 구성, 팀 구성.
찍는 거. 예, 예, 예.
아, 예, <laughs> 예, 몹 설정. 그리고요.
그거 알잖아요.
아, 요렇게.
네.
이거 뭐 메크 너프 먹었다고 하지 말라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뭐 형님은 바로 그냥 해버리네요.
아니, 누가요? 지금 내 점수 안 까인다.
<laughs> 예?
한번 보자.
예, 예.
아니, 아니.
<laughs>
엎치고 말자. 예.
예.
말자 저거 일단 박으시고.
와, 부식에다, 와, 부식의 유독성 함정.
유도기까지 간다.
와, 깔끔하네요, 형님. 썬파이온의 부식 유독성.
이렇게 해야 못 이깁니다.
와, 이렇게 해야 못 이긴다. 그러면 이따가 이제 그냥 뭐 구성해 놓은 것만 사면 되겠죠, 형님?
예, 예. 어차피 저희 구렘롤을 칠 거라 갖고 요런 플레이를 할 수 있어야지 챌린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아, 또 많이 잡았고요.
묻더.
묻더해주면서.
저 세나로 바꿔주시고 말자 빼시고 다리우스도 빼시고 루시안 넣으시고.
네. 메크 켜주면서. 오, 자르반.
그렇지, 자르반 나왔지? 코부코 대신에 자르반. 50K까지 레벨업.
네.
요까지 대기.
형님, 뇌절 안 걸리고 이거 뭐 메크 전환하는 법 없습니까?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있나요?
자, 자르반한테 저 박으시고.
자르반한테 지금 열매를
예, 지금 박아, 지금.
안 나온대요?
로봇 레인저. 이것도 로봇이다.
아, 요것도 이제. 근데 구렙 간다면서 형님.
자, 동해 일단 2번 돌려야 되고, 3번 돌리고, 1번 돌리고, 킹장 고!
빌붙기 돌려주면서 급식소 돌려주면서 1번 돌리고 행장으로 가주면서. 오, 카르미까지.
그렇지, 카르마 싹 올려주시고, 자, 자르반 뺐다가 뺐다 컨.
열매 앞 뺐다 컨 넣었다 뺐다. 메크 조종사.
그렇지, 먹어주시고, 됐어.
예.
도전!
예.
다잉.
네. 형님 너무 세게 맞는데 형님.
아이씨, 왜 꼼꼼한데.
와, 250 깔끔하게 혹시 예측을 하셨나요 형님?
됐지. 예.
아,
여기 요네 넣어놨거든요. 요네 무시면 됩니다.
와, 요네. <laughs> 바로 그냥 먹어버리겠습니다 형님.
예. 예, 예.
아, 역시 다르긴 하네요 형님. 상자 받으면서
이건
뭐고?
와, 또 좋다. 갱플, 갱플. 그치.
어, 리신.
리신.
함께 이겨낼 수 있어.
부치, 부치.
어?
리신 올리고.
갱플 없는데 형님.
괜찮다. 한 번에 안 죽는다.
메크 조종사 줄까요?
예, 메크 주이스. 리신한테 니코. 헤비급 리신. 이온은 그 맥이고, 메크한테. 아니, 들어간다! 아니, 잠깐만, 씨.
지금 들어가는데 원래 들어가야 되는데 형님. 자르반거 못 빼는데 형님.
아, 맞나?
네, 다음 턴 빼겠습니다 형님.
지금 이겼다.
예. 형님 이거 해리 좋나요? 이거 해리포터인가요 이거?
잠깐만, 지는데. 일단 루시안 저거 이성이잖아요, 이미. 아, 리신 쓰지 말자니까, 일단 롤.
갱플아. 아.
저 자르반 파이소 저거. 돌. 저거, 예, 메크 조정 주고, 저거 세나템 빼고, 리신템, 세나템 다 빼이소. 도장 리신.
그리고요.
그거는 자르반. 자르반한테 저 세 개 템 일단 다 주이소. 예.
예.
오케이, 됐다. 이겼다.
메크에 안 주나요 형님?
메크 너프 됐네.
아, 메크 너프 됐으니까. 이야, 역시. 너프된 너프 괜히 하는 게 아니었네 형님.
자, 이제 그거 하나 남이.
네. 아니, 갱플 언제 나오는데 형님 이거.
자, 자르반 좋고 도장 만들어야 돼.
네.
일단 갱플부터 뽑고 생각하자.
갱플 나와라. 나왔고요 형님.
그렇지. 갱플 바로 투입. 아트록스 두 개잖아.
예.
됐다. 돌.
르반자.
세나 8. 일단 블루 받고 칼, 칼, 칼. 스테라 아트록스. 이온도 아트록스.
그리고요.
데캡 바로, 아, 복원 바로 받고, 복원 카르마. 그리고 크라운 가드 그냥 자르반.
자르반. 어허, 템슬이 깔끔한데요 형님?
그마제.
요러면 이제 1등 하나요?
아, 1등이지. 이러면 메카 전이에요. 너프 전이에요, 이거.
아하. 아니 근데 메카 개센데요 여러분 아직?
아이, 메카 현역이라니까.
<laughs> 아, 여기 있네. 여기 6메크인데 형님. 8레벨 6메크 투자 먹고 6.
그럼 된다.
예.
투자를 먹어.
아니 이거 도장 행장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행장이 맞습니다. 예.
예, 행장입니다.
<laughs> 예, 행장입니다.
많이 세다.
예. 행장 먹고 도장 하나 쓰는 것도 대단하네요 라면서 살짝 비꼬시는.
아니, 장갑이 나와야 쓰지. 씨.
<laughs>
나도 그 쓰고 싶지, 그거.
살짝 채팅에서 비까는데 형님.
아, 어까 그만있어.
예.
어까 심하다.
예. 오! 아니 형님 배치 이대로 하면 된다면서 이거 카르마 이거 놀러 다니는데.
아, 이겼어, 이겼어. 아니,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겨요.
어? 이기나요 이거?
어차피 여기는. 예, 예.
아니 이거 이기면 진짜 메카 개 현역인데요. 이거 전투 증가 한 개도 없는데요.
아이씨.
<laughs>
수맹, 수맹.
오! 뺏겼는데.
아, 아이씨.
구심으로 갈까 형님? 예.
예.
자, 라이즈는 안 짚습니다. 라이즈는 돈 아깝고 돌리이수. 예, 갱플 요네 아트록스 다 뽑아야 됩니다.
요네.
그렇지. 이런 거 하나하나 크다.
예.
자, 팔고.
오, 아트록스.
그렇지. 이런 거 크다.
와하.
자, 스테라 하나 더 받고.
아트록스한테 형님.
예. 그냥 구심 세나 줄게요.
구세.
저거라도 올리지.
이거 메카 딜은 여러분 똑같아요. 그 피통이 좀 낮아졌을 뿐이지. 와, 메카 살살 녹긴 하네 이거. 소울파이터한테. 하지만 이겨주는데요.
자, 동글님.
네, 형님.
이제 이게 메카가 지금 보시면은 살살 녹는 게 느껴지시죠?
네. 그쵸, 살살 녹아요 이게.
배치가 중요합니다. 자, 세나 옆에 저거 아트록스 두시고 가운데 리신, 그 다음에 자르반, 요네, 갱플, 카르마 맨 오른쪽, 라이즈 저 루시안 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네, 요렇게 하면 됩니다.
앞에 앞라인 다 길막 들어가주면서. 세트 내려오는데 형님.
그렇죠. 오른쪽만 저렇게 딱 하고 세트는 어차피 좀 못 잡잖아요. 딜러 아닌데.
아, 마나치. 아, 오케이.
마나 셔틀인데.
오, 메크가 이러면은 이제 좀, 오.
오래 살죠?
탱킹이 좀 너프 먹었으니까 짜바리들이랑 같이 탱킹을 해버린다.
그렇죠. 그렇죠. 아까보다 훨씬 쉽게 이기죠.
어허. 도장? 오! 아.
그렇지. 세나 바로 도장.
근데 이거 행장 넣으면 이거 딜템만 들고 오잖아, 이 자식.
아, 자, 그러면 아트록스랑 또 둘 다 빼라. 예, 아트록스 도장 주면 된다.
설마? 아트록스 도장으로 탱템을, 오호.
일단 주의소 빨리. 그 다음에 요네 그
네.
에이씨.
아, 이 아슬아슬.
천정동 같으면 언제적이야 이거.
바로 메크. 메크 어차피 카타리나 빨리 잡는 거 아니면 어차피 죽어. 오케이.
그렇지. 안 된다.
보냈고요, 형님. 좋은데요, 여러분?
에이, 현역이라니까요, 동글님.
전투 증강 없이 반등 중인데요. 아하, 요렇게 메크가 살짝 탱킹. 근데 메크는 이제 또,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이제 반만 꼬부려가지고 지긴다니까요.
예. 6스테이지 와주면서 메크 체력 6000까지, 7000까지 올라갔고요. 이겨주나?
이겼죠 벌써. 아, 이걸 어떻게 줘요.
그냥 메크 그냥 계속하면 되겠는데, 형님. 메크 개사기인데요, 아주.
그러니까 내 메이크 좋다니까.
<laughs>
씨. 레벨업하고 저 볼베는 있어.
예.
롤 한번. 그렇지. 라이즈 푸치.
라이즈 부치하면서 배치는 요렇게 가면 될까요?
예, 그냥 대충 하이스.
대충 해주면서. 오, 오른쪽 라인 살살 녹았고, 요네궁 잘 들어갔고, 메크가 이제 앞라인 싹 녹였고, 메크 체력 이제 준수하게 버텨주면서 개발하는데, 형님, 그냥. 아니, 이거 너프 했나?
네, 안 된다, 명멸도.
아니, 이거 너프 한척만 한 거 아닌가요, 이거?
주권 무있어. 비싼 거 무있어.
오케이, 주검 요네 갈게요, 형님.
돌돌.
돌, 돌, 요네까지.
바로 팔고 연애 붙이고 주권 주고.
와하, 주검 넣고. 그니까 여러분, 이거 너프 전에는 얼마나 이거 사기였던 거예요.
아니, donggeul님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네.
너프는 최고의 버프입니다. 이거 아무도 안 가가지고 이제 진짜 혼자 가면 그냥 개꿀이에요 그냥.
아. 그냥 딱 너프 먹었다는 소리 듣고 아 그러면은 이제 메크 쓰레기네 하고 아무도 안 가니까 이제 혼자 가가지고 이제 바로 그냥 1등 해버리는.
그러니까 오른쪽 두 마리 길막하면서 오른쪽 좀 약한 애들이 이제 옆구리 타고 내려와서 메크한테 쳐맞고 메크는 좀 더 오래 버티고 요런 배치인 거죠.
아하. 와. 와, 이거 배치 특허 내야겠는데 형님?
예, 이거 제 특허 냈습니다 진짜.
예. 새로운 이제 메카 너프 이후 배치법. 아 확실히 이거 메크가 딜도 잘하네 형님. 이거 보니까.
아, 그러니까 뒤로 뭐 너프된 거 없잖아요.
개센데요 그냥.
갖고 논다.
와, 전투 증강 없이 그냥 압도하는데 형님. 10소파를 못했죠. 7번밖에 못 이겨서. 자, 우리 메카 8244고요 체력. 보상에 따라 체력이 좀 다른데 근데 개센데요 그냥 형님?
이긴다니까.
예.
잡는다.
아니 이거
메카 현역이지 해야겠지.
헤비급 상징 없었어도 1등 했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